십일월 삼십일 말씀과 기도 두 번째 날. 나는 알파며 오메가, 곧 처음이며 마지막이요 시작이며 끝이다. 계시록 이십이 장 십삼 절 말씀. 아멘. 모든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 아버지, 지금도 여전히 우리를 사랑하시고 다스려 주심을 감사드립니다. 그리고 마지막 날 예수님이 다시 이 땅에 오실 것도 믿고 감사를 드립니다. 시작과 마지막 사이를 살아가는 오늘 하루도 우리와 함께하여 주세요. 또 언제나 우리 유소년부 친구들 곁에 계셔 주셔서 우리 친구들의 몸과 마음, 영혼과 생각 안전하게 지켜주세요. 학교에서 공부할 때 지혜 주시고 친구들과도 사이좋게 지낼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. 가족이 아픈 친구들이 있다면 하나님께서 빨리 회복될 수 있게 도와주세요. 온 만물과 시간의 주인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